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정우.
안녕하세요. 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배우님과 그 다음에 가수분이 CF를 했던 곳이죠.
네, 그것은 바로 밀레입니다.
밀레는 이제 100년 전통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브랜드죠.
네.
저희가 오늘 밀레와 함께 영상을 진행할 건데요. 오늘은 루트업3라는 등산화를 저희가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신고 있는 이 신발이죠.
맞습니다.
네.
<laughs> 밀레와 함께하는 컨텐츠라고 저희가 뭐 대충대충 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희 헬로트레킹 테스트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이 신발을 신고 관악산 11국기봉 그리고 불수사독 북북북 중에 그 북북북을 탔었죠.
<laughs> 네. 네, 그래서 극한의 환경에서 저희가 테스트를 한 거를 실경험을 통해서 저희가 루트업3 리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현재 저희가 있는 곳은 바로 삼성산입니다.
그때도 한번 왔었죠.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네.
네.
사실 여기 돌산 근처 가면은 암릉 구역도 있기 때문에 그쪽 가가지고 좀 접지력 이야기도 좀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오늘은 산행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저희가 느꼈던 점 다 풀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저희랑 가면서 루트업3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 그러지 마요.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요. 이제 첫 번째로 우선 디자인부터 얘기 좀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요새 패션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뻐야 손이 더 많이 가요, 사실. 저는 그래요.
근데 좀 더운데 앉아서 좀 얘기할까요?
<laughs>
<laughs> 여기 그냥 돌에 좀 앉아서 얘기하자고.
여기 좋다.
좋지, 좋지. 그럼 한번 디자인 얘기 좀 한번 해봅시다.
네.
디자인, 저는 사실 이걸 처음 봤을 때 조금 이제 좀 트렌드하게 나왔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색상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총 5가지 색깔로 나왔더라고요.
네.
제가 선택한 거는 이제 좀 회색깔 톤이었고, 그 다음에 이게 약간 연보라?
네, 라벤더.
라벤더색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사실 이게 처음에 이거 선택했을 때 그 모니터로 봤을 때는 색상이 조금 올드해 보일 수도 있겠는데?
<laughs> 연보라예요? 네.
이런 생각 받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저는 화면에서도 예뻤어요. 이런 컬러가 있네? 사봐야겠다. 딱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예뻤어요.
그래서 나는
마음에 들어요. 이게 색상이 흔하지가 않아요, 이런 컬러가.
맞아.
그래서 밝게 아주 예쁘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괜찮았어요.
저도 이렇게 약간 뭔가 칙칙할 수 있는 이런 색깔을 약간 형광색 같은 걸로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줘가지고 전 나쁘지 않게 저도 잘 신고 있습니다.
예뻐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디자인 얘기한 김에 저희가 여기서 이 착용감에 대해서 얘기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착용감.
착용감은 놀랐습니다. <laughs> 놀랐죠.
네.
그러니까 나쁘게 놀란 게 아니라 신자마자 그냥 내 발. 진짜 뻥 하나 안 치고, 이런 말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뻥 하나 안 치고, 저 약간 이 억양이 좀 그렇지만 뻥 하나 안 치고 신었을 때 정말 편했어요.
<laughs> 뻥 하나 안 쳐.
그냥 발볼, 그다음 발등, 제가 조금 평균 이상보다는 큰 편인데 그거보다는 훨씬 더 크게 잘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발볼이 좀 넓으신 분들, 그 다음에 발등이 좀 높으신 분들도 루트업 3를 신었을 때는 굉장히 편안하게 신을 수 있게 나왔습니다.
저는 그냥 발등이나 발볼이 평균적인 건데 저도 딱 신자마자 잘 맞는데? 그런 생각이 확 들었어요. 맞춘 것처럼.
네.
그래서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연컨대 지금까지 신었던 등산화 중에서 편안함은 제일 1등이었던 것 같아요. 뭐 제가 신어봤어야 한 15쪽 이 정도밖에 안 신어봤겠지만 <laughs> 근데 그 중에서 그 중등산화 중에서는 진짜 놀랄 정도로 편했습니다.
이 정도밖에? 맞아요. 저도 그건 인정.
그 다음에 이제 쿠션감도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느끼기로는 이제 쿠션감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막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쿠션감이 있어요 라고 했을 때 그 쫀득쫀득한 맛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쫀득쫀득하거나 말랑말랑한 걸 너무 싫어해요. 왜냐면 그 착용했을 땐 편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산행에서는 발목에 무리를 많이 주기 때문에 오히려 말랑말랑한 것보다는 딱딱한 걸 좋아해요.
산행할 때는. 저는 말랑말랑한 걸 좋아합니다. <laughs> 저는 쿠션감이 있는 걸 좋아해요, 사실.
<laughs> 너무 달라요. 우리 너무 달라. <laughs>
근데 이 루트업 3 신었을 때 처음에는 쿠션감 별로 없네 했는데 근데 편하네요. 쿠션감이 없어도 이렇게 편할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착용감 면에서는 좋다.
착용감은 진짜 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건 인정. 정말 너무 좋았어.
이건 누가 신어도 뭐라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본의 아니게 여기 좀 오래 쉬었는데 <laughs> 돌산으로 얼른 올라가죠. 갑시다.
더 있다 가면 안 됩니까?
어?
<laughs> 가시죠.
<laughs> 갑시다. 그럼 이어서 우리 통기성 이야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 통기성을 담당하는 어퍼 소재랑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라이너 소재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루트업 3는 스플릿 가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스플릿 가죽은 통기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게 통기성이 떨어진다고 해도 일반적으로 막 미친 듯이 떨어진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상대적이다.
상대적이다. 그 다음에 가죽을 전체를 다 덮어버린 게 아니고 필요한 부분에만 가죽을 덧띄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루트업 3에는 외측부에다가 이제 스플릿 가죽을 붙여놓고 그 외적으로 이제 통기성을 좀 더 살리기 위해서 폴리에스터 소재로 숨구멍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라이너 소재 조금 신기합니다. 100년 전통의 밀레 아니겠습니까? 밀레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드라이 엣지라는 membrane 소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안타깝게도 뭐 디테일하게 수치를 확인하지 못했어요. 정보를 확인하지 못했는데, 그래서 브랜드 측에다 물어보니까 우수한 방수력을 가지고 있는 membrane 소재라고 합니다. 뭐 통기성이나 뭐 방수성이나 이런 거에 대한 수치적인 부분은 어디까지나 수치적인 부분이고, 우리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통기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훨씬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정말로 힘들게 테스트를 했잖아요.
네, 저희가 정말 진심으로 <laughs> 테스트를 했는데 힘들게 했습니다. 11국기봉, 불수사도북 중에 마지막 그 북북북. 근데 둘 다 암릉 산행이어가지고 발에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맞아요.
열도 많이 났고요.
열이 많이 날 수밖에 없는 산행이었죠.
네. 네네네.
날씨도 많이 더워졌고, 근데 장거리였고,
맞아요. 네. 또 저희 짐이 또 좀 많습니까?
예, 짐도 많고, 어찌됐든 간에 일반적인 산행이랑 저희가 하는 산행이랑은 좀 차이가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걸 좀 감안을 해주셔야 되는데, 저희가 사용을 해봤을 때 저는 통기성이 매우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주관적인 부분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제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15쪽 정도 되는 등산화로 비교해보면 뭐 매우 좋은 편은 아니고, 그렇다고 매우 부족한 그 정도도 아닙니다. 한 중간 정도 되는 통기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membrane 소재 들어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차피 비 오는 날 산을 안 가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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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그래서 사실 이 membrane 소재가 들어가면 당연히 이제 통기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고어텍스를 넣어주던 뭐 좋은 소재를 넣어주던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또 없으면 또 근데 이게 또 인간의 욕심이라는 게 있어서 그러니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쉽죠. <laughs> 또 비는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요. 네. <laughs> 네.
아무튼 통기성은 저는 뭐 그렇게 느꼈어요. 좀 어땠어요?
그 통기성 부분은 인솔이 좀 아쉬웠는데 숨구멍이 없더라고요. 좀 이제 숨구멍이 있어서 이게 좀 공기 순환이 되면 좀 낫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어서 편의성과 이제 안정성에 대한 얘기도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하죠.
루트업 3가 260mm 기준으로 해서 460g. 그래서 중등산화 치고는 가벼운 무게로 포지션이 됐습니다.
네네네.
무게적인 스펙을 봤을 때는 뭐 비슷비슷해요. 근데 그거보다 더 낮은 느낌을 받았던 건 확실해요. 왜냐면 착용감이 좋다 보니까 신었을 때 왜 이렇게 가볍지?
맞아요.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그리고 중등산화답게 위에 두 세트의 후크가 달려 있습니다. 등산화 끈을 고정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게 조금 특이합니다. 등산화 끈이 고정은 되는데 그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등산화 끈이 잘 안 풀리게 하기 위해서는 후크가 제대로 잡아줘야 되는데 그 부분을 좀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후크가 좀 아쉬울 수 있어요.
네. 안 좋을 수 있죠.
왜냐면은 이게 고정이 안 되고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네.
근데 뭐 등산화 끈을 풀기 귀찮고 그 다음에 그냥 이 상태에서 신발을 벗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근데 고정되는 게 좀 좋아해요. 그게 좀 더 왜냐면 등산하다가 이제 끈이 조금씩 느슨해지잖아요. 근데 후크가 제대로 잡아주면 그렇게 좀 방지가 되긴 하거든요. 저는 약간 그건 아쉽다.
그럴 수 있죠. 저는 이 부분이 좋았어요. 왜냐하면은 이 끈이 움직이기 때문에 굳이 후크를 다 벗기지 않더라도 신발을 벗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 편의성에 중점. <laughs> 저는 기능과 안정성을 저는 되게 중점을 두기 때문에 부부긴 하지만 의견차가 있어요.
중점을 뒀고 <laughs> 이제는 안정성. 네. 네.
<laughs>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발목은 잘 잡아줍니다.
네.
중등산화답게 발목은 잘 잡아주고요. cushioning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발목을 꽉 조아도 아프진 않고 폭신폭신하게 가볍게 잡아줍니다. 그 부분은 뭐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좋아요.
그리고 제가 제일 사랑하는 부위 중에 하나가 등산화 앞쪽에 있는 toe cap이에요. 이게 등산화가 최근에 들어서 트렌드가 이제 가벼워지다 보니까 이쪽 부분을 굉장히 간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짧게 만들거나 그거를 소재를 좀 얇은 걸 쓴다던가 그러다 보니까 발이 잘 보호되지 않는 등산화들도 가끔 있어요. 근데 이 루트업3는 엄지부터 새끼까지 잘 보호될 수 있게 toe cap이 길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암릉 산행을 하면서도 발에 끼워도 전혀 발이 아프지 않게끔 잘 보호해 주었어요. 경량화가 됐지만 이거 잘 케어해 준 거
저도 이 부분 칭찬합니다.
맞습니다.
Good.
Good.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접지력 얘기도 해야 되는데 저희가 돌산을 왔지 않습니까? 돌산이면 끝에 이제 돌이 많아요. <laughs>
정말 돌로 된 산이죠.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접지력은 그쪽에서 이제 한번 저희가 익사이팅하게 한번 돌을 거침없이 올라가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 돌산이다.
마지막 국기봉.
마지막 국기봉. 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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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laughs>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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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시원해. 와, 전망 좋아.
오, 날씨가 아주 좋구만. 저희가 지금 방금 여기를 뛰어 올라왔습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뛴 거야?
어때 표현하고 싶었어. 이 접지력에 대한 거를
못 사. 나 진짜 왜 이렇게 열심히 뛰나 했다, 진짜. <laughs> 네.
다람쥐처럼 뛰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관악산 우리 기억나? 저번 주에 이렇게 다 이거 테스트 하려고 여기 다 돌았잖아 여기.
또 공교롭게 또 여기 또 <laughs> 일주일 만에 왔어.
하고 또 왔네. <laughs> 여기 다 돌고 이제 추억의 장소에서 리뷰를 합니다.
여기 그때 너무 좋았죠. 밤에 딱 왔었는데 야경도 보고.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여기 이제 접지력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 저쪽 들어가면은 이제 비밀의 장소가 있어요.
네.
<laughs>
비밀은 무슨 다 알고 계셔.
그런가? 저쪽 내려가서 하려고 했다가 여기가 좀 조망이 좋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밀레 이제 접지력 얘기를 해볼 건데 루트업 3는 기본적으로 HG07이라는 이제 기술이 들어갔어요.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4포인트 그립, 밀레 자체 기술로 들어간 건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비브람 메가그립, 타사의 다른 이제 접지 기술들이 익숙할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4포인트 그립이나 이런 게 낯설 수 있죠. 처음에 저도 낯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이게 좋을지 의심을 했습니다. 근데 놀랐죠. 놀랐습니다.
네네네.
단연컨대 그 비브람 메가그립이랑 비교해서 훨씬 우위에 있을 정도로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오히려 이게 접지력이 너무 세다 보니까 안쪽에서 발이 밀릴 정도로 쫀득쫀득하게 붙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Outsole 만져보면은 되게 말랑말랑하면서 약간 쫀득쫀득하거든요. 그게 아무래도 돌에 붙으면서 스파이더맨처럼 이렇게 딱 붙는 <laughs> 그런 느낌을 줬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굉장히 접지력이 우수했다.
든든하죠.
그냥 아무 걱정 없이 그냥 암릉을 타셔도 뭐 밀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접지력을 가졌기 때문에 다시 보게 됐어요.
네.
밀레 그 4포인트 그립이라는 그런 새로운 기술력을 알게 되면서 굉장히 믿음이 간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그럼 접지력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 내려가면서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다시 하산을 하고 있고요. 우선 이거 루트업3 누가 신으면 좋을지 추천을 좀 해볼 거예요.
저는 암릉 산행을 즐겨 하시는 분 또는 암릉 산행을 초점을 두고 산행하시는 분. <laughs> 아무래도 접지력이 진짜 우수하다 보니까 이걸 신고 산행하시면 든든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밀레 등산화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밀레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소외되었다고 생각은 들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써보니까 너무나 괜찮은 등산화였고, 그래서 고민을 한다고 하시면은 그냥 서슴없이 구입을 하셔도 부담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부담 없는 가격으로 제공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좋아하는 거 있죠. 가성비가 좋은 제품. 아마 이 루트업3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접지력이면 접지력, 그 다음에 디자인이면 디자인, 그런 것들을 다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등산을 이제 시작한다 라고 하시면 지금 당장 한번 밀레 매장으로 가셔가지고 한번 루트업3 한번 만져보시고 신어보시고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내려왔나?
아니야.
아니야? 찌라, 뭐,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있다.
<laughs>
오, 여기야? 어. 오.
어우, 고생하셨어요.
이거 진짜 여기는 운동화 신고 오면 죽겠다. 아, 근데 이런 말 하면 안 되겠다. <laughs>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을 데려올 수 있는 거지, 운동화.
<laughs> 안 돼, 안 돼.